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칠월 이십구일 토요일입니다.
칠월 이십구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통제 힘든 장애학생 다루는 이만 오천 명 특수교사들의 눈물. 두 번째 제목은 거야 양평 국정조사 간호법 재추진, 노골적인 국정방해다. 세 번째 제목은 이동관 방통위원장 지명, 불신 커진 공영방송 정상화 시급하다.
칠월 이십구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논란의 인사 강행 언제까지? 우려되는 정국 급냉. 두 번째 제목은 오송 참사 삼십육 명 수사 의뢰. 윗선 책임도 명확히 가려야. 세 번째 제목은 본격 시동 건 유보통합. 과속 말고 난제 세밀하게 풀어야.
칠월 이십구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KBS MBC 위 정전 칠십 주년 보도, 눈뜨고 보기 힘들 정도로 전파적. 두 번째 제목은 기준중위소득 최대폭 인상, 약자복지 오케이, 포퓰리즘은 노. 세 번째 제목은 한일 경제계 잦아진 만남, 롯데 이토추 협력 사례 더 나와야.
칠월 이십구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래지향적 한일관계 발목 잡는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. 두 번째 제목은 복지부동이 빚어낸 오송 참사, 공제 기강 바로 세우는 계기 돼야.
칠월 이십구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유통구조와 생산혁신 통해 밀크플레이션 잡을 때.
칠월 이십구일 한겨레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양평고속도로 재추진, 가장 큰 걸림돌은 원희룡 장관이다. 두 번째 제목은 이동관 방통위원장 밀어붙인 윤 대통령, MBC 언론장악 시즌이 시작되나.
칠월 이십구일 국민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한 곳만 제 역할 했어도 오송 참사는 없었다.
칠월 이십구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전은 사십오조 적자인데 예산 펑펑 쓰는 한전공대 존재 이유 있나? 두 번째 제목은 야 우주항공청 발목 잡고 추경 요구 현금 살포에만 매달릴 건가? 세 번째 제목은 대북지원부 비판받은 통일부 자유민주평화통일 역할 정립하라.
칠월 이십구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인터넷서 잇따르는 추가 살인 예고, 모방 범죄 막아야. 두 번째 제목은 수많은 신고, 제보, 경보 다 무시한 공무원들, 존재 이유 뭔가. 세 번째 제목은 저출생 큰 원인 보육난 해소, 유보통합이든 뭐든 다 해야.
칠월 이십구일 매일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일억 원짜리 관용차 타겠다는 구청장 구의장들. 두 번째 제목은 군사기밀 수집 유출, 설훈 의원 전 보좌관뿐인가.
칠월 이십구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대북교류협력 완전형해화, 통일부 이름 바꿔라. 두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 이동관 강행, 방송장악 불통 정부 되려는가. 세 번째 제목은 오송 관제 실토한 정부, 또 실무자 책임 묻고 덮지 말라.
칠월 이십구일 세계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이동관 방통위원장 후보자, 신뢰받는 공영방송 만들라.
칠월 이십팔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멋대로 급여 십삼 점 팔 퍼센트 올린 한전공대, 폐교 당위 더 커졌다. 두 번째 제목은 북중 러 독재국 밀착, 한미 일공조 획기적 강화할 때. 세 번째 제목은 법인세 상속세 핵심 손 안 대고 경제 살릴 수 있겠나.
칠월 이십팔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세수 펑크 불구 감세기조, 경제 완력 마중물돼야.
두 번째 제목은 현기증 날 정도로 급등락 이 차 전지주 코인판처럼 되나.
칠월 이십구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전공대 감사 지원 축소, 정상화할지 말지부터 정하라. 두 번째 제목은 통일부 대대적 축소 개편, 본연의 임무 방기하지 말아야. 세 번째 제목은 오송 참사는 총체적 관제, 정부도 이 주 만에 인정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